네, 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아마 무비 서커님 영상을 보니까 역시 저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로또배기가 <laughs> 감기 걸려서 아픕니다. 지금 그나마 제가 멀쩡한데 애들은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타자로 지금 아픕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전에도 제가 로또에 말씀드렸다시피 무비서커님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시던데 유일하게 기존의 정치인들 국회에 없었던 사람들 그리고 유일하게 검사 출신 두 명을 뽑는다면 한동훈 대표랑 윤석열 대통령님이죠. 예, 그 둘은 20년 넘게 직이고요. 그죠? 그게 하루아침에 그렇게 돌변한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그거를 저들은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한동훈 대표님이 굉장히 치밀하고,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또 굉장히 뭐랍니까, 완벽 추구, 그죠? 로또배기 약간 그런 게 있긴 있는데, 꼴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들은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중국 공안이 미행을 하고 이제 그걸 나와갖고 한 달로 하면서 한동훈 대표님에서 계속 따라다니는 유튜버들, 그런 공안이 아니라 유튜브 그 지지자인 척 따라다니면서 일거수일투족을 다 체크하고 그랬었던 거죠. 그래서 저들에게는 이미 다 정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계엄 얘기도 계속 나왔던 거고, 그랬던 부분인데, 그 뒤에는 미국과 함께 했다. 같이 공조로 했다. 한미 공조. 정말 웅장하지 않습니까? 저들은 이제 일거에 척결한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이 바로 내일, 드디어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1월로 하죠. 이번 주입니다. 그죠? 일요일부터 시작이니까. 예. 이번 주 이제 모든 게 밝혀질 거고, 전 세계가 놀랄 거고, 전 세계 전부 다 척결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로또배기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밝은 세상, 깨끗한 대한민국이 되고, 저 화교부터 해서 반국가 세력들 다 몰아내고, 모든 게 우리 제자리로 오는 그런 걸 그렇게 될 거라고 로또배기 믿고 있고요.
항상 정의는 승리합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옳았습니다. 예. 스카이데일리 이 대표님의 연설처럼 우리도 함께 하면 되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거는 86명이 40명 된 줄 알았는데 86명이 다 체포됐다고 합니다. 애국자분들이죠. 나중에 표창 다 받아야 되고요. 역사의 길이 길이 남아야 될 분들입니다. 네. 반국가 세력은 로또배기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특정 세력을 지칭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당을 특정한 게 아니에요. 여에도 있고 야에도 있고 둘 쪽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법, 언론, 그 다음에 경찰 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다 들어가 있고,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이재명 대표 그 한 명만, 자꾸 한 명 때문에 이 사단이 났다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중공 때문에 일어난 사단입니다. 중공 때문에. 아시겠습니까? 중공을 지지하는 사람들에 의해, 그 반국가 세력에 의해 일어난 이 사단입니다. 그리고 이 쿠데타고요. 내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재명 그분, 그 사람 한 명 가지고 일어난 일이 아니다. 다 그 사람한테 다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반국가 세력. 엄청난 거대한 카르텔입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그 사람을 잘라내봐야 계속 올라온다.
없어요. 밥.
아이가 밥이 없다고. <laughs> 로또배기가 다 아프잖아요. 그래서 제가 밥을 해놓고 아이들 아내가 또 약간 김치찌개 좀 준비해 주더라고요. 아픈 몸으로. 그래서 좀 <clears throat> 큰 소리가 왔다 갔다 했는데 아픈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기어이 하더라고요. 고맙죠. 아이 셋이나 낳아주고. 애국했습니다. 애국. 덕분에 애국자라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로또배기 다니면서. <laughs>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사람 한 사람을 감옥 보낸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계속 계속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뿌리를 뽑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거에 척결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그렇게 이제 악손 잡으면서 자 이런 국회로 갑니다 하고 그랬던 이유가 숨어있는 반국가 세력 다 튀어 올라오라 이 소리예요. 안 그랬으면은 그냥 이러고 끝나잖아요. 누가 반국가 세력이고 누가 아군인지 적군인지 피아 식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숨어있는 세력들 다 튀어나오라 이거였던 거예요. 근데 다 나왔잖아.
쥐새끼 잡았잖아요. 국정원에 1차장 잡았잖아. 그뿐만 아니라 뭐 많은 반국가 세력들 다 튀어나왔죠. 국힘부터 시작해갖고 뭐 민주당 말할 필요도 없이 전부 다 그냥 뭐 한통속 아닙니까? 국민들만 좌우로 나눠서 싸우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원래는 우리 대한민국에 좌우가 없는 겁니다. 좌우가 어디 있습니까? 좌우가. 옆집에 뭐, 야, 이번에 있잖아, 이 법 좀 통과시켜줘. 어? 뭐, 아, 알았어, 알았어. 이번에 좀 반대하고 다음에 좀 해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거든요. 아니, 미국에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미국하고 우리하고는 다릅니다. 우리 정치하고는 달라요. 우리는 하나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로. 진보도 자유민주주의에서 이게 나아지는 그저 미래지향적인 그런 거지. 온고지신 아시잖아요. 온고지신. 옛것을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이거죠. 근데 왜 딴 데로 가냐고. 어? 왜 배가 산으로 가냐고. 어? 참 그런 거고요. 예. 이제 로또배기는 담담하게 이제 지켜볼 겁니다. 이제 드디어 그분이 오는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4050들 정신 차리세요. 당신들 덕분에 나라 망할 뻔했어. 어? 대한민국이 사라질 뻔했다고. 이 사람들아. 어? 그리고 TV만 맹신하지 마세요. 예? 직접 찾아보고 알아보고 궁금한 게 있으면 의문 있으면 가져야. 그냥 TV 나오면 아 저런 거 없다 저런 거 없다 이런 거 없다. 그거 세뇌당해가지고 정치는 나랑 상관없어. 정치는요 바로 당신들 삶이랑 로또배기 삶에 바로 직격탄입니다. 이번에 보셨지 않습니까? 에? 카카오톡 검열한다. 바로 말하면 바로 법이야. 바로 정책하고 딱 이렇게 합니다. 땅땅 하면 바로 국민들 삶에 바로 그냥 적용이 된다고요. 왜 이걸 몰라? 우리가 주인입니다. 주인, 주권. 개인이 주권이 아니에요. 주인이야. 국민이 주인. 그게 자유민주주의 체제입니다. 그럼 우리가 주인인데 일꾼을 뽑아놨잖아. 어? 알바를 뽑아놨단 말이야. 4년 동안, 5년 동안. 그죠? 그러면 이 알바가 잘하는지, 어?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거 아니야. 로또배기도 그동안 관심 안 가지고 아 잘하겠지. 뭐 이러자 잘하겠지. 뭐 그때 대통령 선거 때도 뭐 부정선거 이런 것도 로또배기는 알았지만 뭐 아무 얘기 없더라고. 그래서 뭐 그냥 넘어가나 뭐 이런 생각했지. 그 뒤에 거대한 진짜 거대한 카르텔, 그죠? 강큰 이야기 그거 보고 충격 먹었고 많이 알렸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뭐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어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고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제가 반성을 합니다. 이제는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바른 말 안 하고 이상한 데로 흘러가려면 바로 그냥 깨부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바르게 이제 바뀌고 나면 그래도 스물스물 저 밑에서 꿈틀꿈틀하면서 또 기어오르겠죠. 다 박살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공 교육을 다시 해야 되고요. 인성 교육을 다시 해야 되고요. 지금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바꿀 게. 역사도 그다음 최신 현대사 이것도 다시 다 바꿔야 되고요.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죠. 그 다음에 아이들 인성교육 가르쳐야겠죠. 그리고 한문 다시 가르쳐야겠죠. 우리 대한민국 동의죠. 한문. 지금 보십시오. 어? 한글만 가르쳐 놓으니까 원래 뿌리는 한자인데 그걸 갖다가 안 가르쳐 놓으니까 어휘력이 다 딸리잖아. 한문 그 속에요, 교훈도 들어있고 가르침이나 이런 게 다 들어있습니다. <clears throat> 로또배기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한문을 했죠. 한문. 뭐 잘하지는 못했지만 중학교 때 설을 하나 얘기하자면 이런 게 있었어요. 제 친구하고 세 명이 그랬는데 한문을 많이 틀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숙제를 한 게 1과부터 끝까지 완전 저 끝까지 배운 데까지 한 자당 10번씩 써오는 게 있었어요. 그거 다 한 사람이 로또백입니다. 그리고 제 친구 한 명이랑 그다음 한 명 더 그렇게 했더니 한문 선생님이 뭐라 하셨는지 아십니까? 너희들은 정말 앞으로 잘 될 거다. 잘 살 거다. 해온 사람이 너희 셋밖에 없다고. 그렇게 칭찬받았어요. 옛날 선생님들은요, 진짜 선생님이죠. 지금은 교사라 하지만 교권이 완전 바닥을 추락했어. 어? 잘못하면 선생님이 잘못했는데 잘 못 배웠으면 엉덩이도 불 좀 나보고 남녀 차별 아니고 그죠? 여자들은 손바닥을 맞았죠, 그죠? 남자들은 <laughs> 엉덩이 불났다고 그랬었다고요. 발바닥 선생님 발바닥 또 고등학교 선생님은 발바닥을 때리셔서 발바닥 혈액순환 잘 돼야 된다고 <laughs> 그런 선생님들 다 추억이 돼버렸네요. 벌써 몇십 년이 지났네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런 추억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 나름대로 굉장히 뿌듯했던 중학교 일화입니다. 그런 교권이 다 어디 갔냐고요. 아유 참. 선생님을 학생이 신고를 하고 그걸 또 다 받아주고 학생이 교복을 입고 담배를 피도 어른들이 뭐라 하면 내 새끼한테 왜 그러냐 하고 경찰에 오면 왜 그러냐 하고 당연한 거 아니야 학생 신분에. 어? 그리고 옛날에도 그런 것도 있었죠. 어른들 지나가면 담배도 가리고 숨기고 그랬다고요. 그런 예의는 있어야지. 어? 아무리 불량해도 어른들 보면 그렇게 하고 그랬다고. 어? 그게 멋이고 그거지. 어. 어쨌든 뭐 고쳐야 될 게 너무나 많고 바꿔야 될 게 너무 많고 개헌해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이거 다 하려면요, 윤석열 대통령님 임기에 다 못합니다. 그 다음 타자 누굽니까? 한동훈 대표님, 그 검찰 출신, 그 바톤을 이어받아 똑같이 척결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동훈 그분이 다시 나올 겁니다. 나올 거고 다시 또 우리의 지도자가 돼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한 딸 아닙니다. 저 한 딸 아니에요. <laughs> 그 한 딸 개딸 이것도 일부러 프레임 씌워놓은 겁니다. 보셨지 않습니까? 네, 뭐 드디어 내일입니다. 모두 깜짝 놀랄 준비합시다. 우리 환하게 웃을 그런 승리의 맛을 느껴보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멸공멸합.